자, 민요 이어서 여섯 번째 시간 아리랑 타령, 본조 아리랑이라고도 말해. 자, 우리 해제 먼저 한번 보자. 자, 이십이 년도 수능 특강에 실렸었거든. 이 작품은 우리나라의 전통 민요인 아리랑을 근간으로 형성됐다. 아리랑 타령이라고도 불리고 본조 아리랑이라고도 불리고 구한말부터 시작해서 일제강점기까지의 역사적 사건들이 가사에 반영되어 있어. 그래서 적층 시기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 격변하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민족이 겪는 불우한 상황을 풍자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피폐해지고 있는 민중의 삶을 드러내고 있고, 솔직하고 직설적인 어법으로 현실을 날카롭게 비판, 풍자 정신이 돋보이기도 하고, 각 연마다 동일한 후렴, 후렴이 나타나는 게 특징이다. 주제는 개화기 일제강점기의 변화에 대한 풍자, 그리고 더 나은 삶에 대한 바람도 드러나 있어. 자, 본조 아리랑, 아리랑 타령. 이 작품은 일단 음, 개화기 민족 현실에 대한 비판, 풍자가 지배적이야. 현실 비판적이라고, 풍자적이라고. 적층, 민요는 다 적층적이야. 계속 입원도 많고 계속 쌓이잖아. 입에서 입으로 타령을 하다 보니 어, 막 추가되는 것들도 많고 적층 쌓인단 소리야. 구한말에서 일제강점기까지이고 시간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될 거야. 역사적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된다고. 자, 이제 구한말에서부터 일제강점기인 거야. 일 년에서는 일부러 조금 익숙하라고 이렇게 연도를 어, 쌤이 일단 써놨거든. 이렇게 시간 흐름이라는 거 눈에 보이지? 일 년에서는 천팔백칠십삼 년 이런 거는 시험에 안 나와. 자, 대원군이 하야했을 때 그때 상황이야. 민씨 세도 집 정권 때, 집권했을 때 그때야. 자, 일 년 보자. 이씨의 사촌이 되지 말고, 이씨, 조선의 왕족인 이씨의 친인척 말이야. 고종, 고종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이거 구한말부터라고 했지. 자, 이제 고종 사촌이 되지 말고 왕족인 이씨의 친인척이 되지 말래. 되지 말고 오히려 민씨의 팔촌이 되래. 자, 당시에 왕비였던 명성황후 집안 말이야. 민씨의 친인척, 외척 세력 말이야. 조선의 왕족, 고종, 왕실의 사촌이 되지 말고 오히려 외척 세력인 그 민씨의 팔촌이 되래. 풍자하는 거야, 비판하는 거야. 아, 외척의 세도 정권을 비판하는 거야.
자, 외척의 권력에 대해서 풍자하고 비판하는 거다. 지금 일 년에서는 민씨 세도 정권 때라고 이야기했잖아. 외척의 그런 세도 정권을 비판하고 있어. 그 다음, 야, 왕족보다 외척이 더 권세가 있어. 그거를 풍자하는 거지. 됐지? 일 년? 그 다음에 이 년에서 물론 매 연마다 이렇게 후렴, 후렴이 계속 나올 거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뛰어라 노다가세. 자, 체념하고 자조하고 뭔가 향락적이고 이런 정서가 드러나. 이 연에서. 이 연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천팔백팔십일 년이야. 어, 너희 별기군 이런 거 들어봤지? 한국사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지? 신식 군대가 설치될 때야. 별기군이 창설될 때야. 유명무실한 그런 신식 군대를 비판할 거다. 일 년에서는 외척의 세도 정권을 비판했다면 이제 이 년에서는 자, 이렇게 시간 흐름 보여줄 거야. 이 연에서는 신식 군대를 비판하는 거야. 말뿐이야. 그런 유명무실한 신식 군대를 비판하는 거야. 남산 밑에다 장춘단 짓고 장춘단 밑에 나와. 군악대 장단에 맞춰서 받들어 총만 한대. 자, 실속 없는 신식 군대를 풍자하는 거야. 빛 좋은 개살구인 거지. 받들어 총, 차렷 자세에서 밑에 나온다. 왼손으로 총의 중심부를 잡아서 몸의 중앙부까지 곧게 세우고 오른손은 펴서 총 속에다가 대어 경의를 나타내는 자세, 구령이라고. 자, 이렇게 유명무실한 신식군대를 비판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삼 년에서 삼 년은 이제 시, 시간 흐름이 천팔백구십팔 년이야. 삼 년은 서울에 이제 전차가 개통됐던 그때야. 아, 민족의 삶과는 동떨어진 유리된 그런 개화 상황을 비판할 거야. 그런 개화의 허상을 비판하는 거야. 서민의 삶과는 유리된 거지. 동떨어졌다고. 유리됐다는 건 동떨어졌다고. 아리랑 고개다 정거장을 짓고 전기차 오기만 기다린대. 아니, 민족의 삶과는 동떨어진 그런 전차, 그런 개화를 풍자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계속 우리 여기 후렴구는 계속 넘어갑니다. 사연에서, 사연에서는 이제 시대현실, 일제강점기야. 사연에서 사연부터는 이제 일제강점기다. 일제강점기에 가혹한 수탈을 비판할 거야.
문전의 옥토는 어찌 되고 쪽박의 신세가 웬 말인가. 문전의 옥토는 삶의 터전은 어찌 되고 쪽박의 신세가 되었어. 나라를 빼앗겼어. 거지가 됐다고. 나라를 빼앗겨서 어렵고 비참한 그런 민중의 생활상. 개화만 중시하다가 결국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어. 자, 사연에서는 일제강점기 이제 가혹한 수탈 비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연으로 가보자. 계속 이제 일제강점기야. 밭은 헐려서 신장로가 되고, 잘못된 개화인 거지. 집은 헐려서 정거장이 되었대. 외형적으로는 화려하지만 민중의 희생 아래 다 이루어진 거잖아. 개화만을 중시하다가 결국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린 거지. 그 다음에 육 년에서 육 년에서 말깨나 하는 놈은 재판소 가고 일깨나 하는 놈은 공동산 간다. 자, 백성이 보호받지 못해. 그러한 현실을 풍자하는 거야. 육 년은. 재주나 능력이 있어도 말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이런 능력이 있어. 재주나 능력이 있어도 그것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어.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야. 그리고 심지어 보호받지 못해. 그런 현실에 대해서 풍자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년은 조금 의미가 다르다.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아리랑의 보편적인 가사를 차용한 거야. 계속 후렴구 나오고 십 년에서는 나를 버리고 가는 님 원망하는 거지. 십일 년은 풍년이 왔다네, 풍년이 왔다네. 삼천리 강산에 풍년이 와요. 더 나은 삶에 대한 기대, 희망, 풍년, 풍요로운 삶에 대해서 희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다 됐고 이쪽 구성 이거까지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고, 문제. 윗글의 표현상의 특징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어. 일 번 처음과 끝을 대응시키지 않았죠. 자, 대꾸의 방식, 대꾸법 있어요. 운율감 당연히 있고요. 색채어를 활용하여 긴장감 없어요. 영탄 화자의 의지 없어요. 직유법 없어요. 일 번의 답은 이 번.
이번에 보기를 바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 아리랑 타령은 우리 민족에게 친숙한 민요인 아리랑의 형식을 빌려서 구한말에서 일제강점기에 이르는 우리 민족의 순환사를 표현했다. 아, 외척인 민씨 세도 정권 때의 상황. 그치? 일 년에서 국민의 생활과는 거리가 먼 신식 문물이 막 등장하고 막 별기군이라든가 전차라든가 일제의 수탈로 고통받는 상황 보여줬고, 자, 등을 제재로 소박하고도 직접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당대 현실의 모순을 날카롭게 풍자 비판하고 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 일 번 민씨의 팔촌이 되려무나 외척이 권력을 휘두르는 상황 풍자하고 있어. 맞지? 삼 번 정거장, 전기차, 신작로 등의 소재를 통해서 허울 좋은 근대화를 풍자하는 거 맞지? 사 번 옥토, 쪽박의 신세 대조해서 일제의 수탈로 인한 피폐한 삶을 보여주는 거지. 아리랑, 아라리오, 후렴구, 민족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맞고. 이 번에서 답은 이 번인데 남산에서 아리랑 고개로 응? 공간이동이라니. 날카로운 풍자는 맞지만 공간이동하는 거 아니야. 답은 이 번. 자, 여기까지 끝.